네, 반갑습니다. 개혁코인당의 정대표 인사 올리겠습니다. 녹화 시간은 8월 12일 화요일이고요. 오후 4시 45분을 지나가고 있죠. 일단은 계좌는 여전히 지금 4천만원 시작해서 50% 이상 수익률 유지하고 있고요. 자, 어제 추천드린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를 제외하고는 뭐 에테나, 유니스왑, 스트라이크 수이, 온도 파이낸스, 퍼츠펭귄, 스텔라 루멘, 1인치 네트워크 등등 전부 다 수익 중이죠. 자, 이거 제가 실제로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이고요. 이 과정들을 대응법이라든지 언제 파는지 뭐 정보방에서 다 공유해드립니다. 자, 그거를 저 정대표가 운영하는 현물 무료 정보방에서 무료로 운영하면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가볍게 참고만 하셔도 많은 도움 되실 거니까요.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한번 입장해보시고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요. 자, 바로 유니스왑입니다. 유니스왑. 이 코인 원래 제가 들고 있었는데, 자, 이번에 또 새로 추가 상승 타점이 명확하게 나와서 추가 매수를 좀 했어요. 자, 평단가는 13,700원 부근으로 조금 올라왔지만 여전히 12% 먹고 있죠. 자, 쉽고 짧게 제가 핵심만 짚어드릴 거예요. 영상 오래 안 걸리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봉 차트로 볼 거고요. 자, 상승 채널 하나 보이죠. 그리고 지금은 자, 7월달에 한번 도전을 했었던 것처럼 채널 상단부 테스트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대로 돌파 안착에 성공하면요, 이 채널 상단 라인은 지지로 완전히 손바뀜이 될 수 있겠고요. 동시에 미리 그어드린 15,000원 저항 매물대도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전과 다르게 이제 몸통이 위로 올라와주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안착에 성공하면은 이 매물대도 강력한 지지로 작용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 지금은 하방보다는 요 상방 22,000원 매물대까지 상승 가능성이 훨씬 높은 자리고요. 자, 보시면은 이평선 정배열도 형성이 되고 있는데, 자, 여기 주황 색깔 121선하고 파랑 색깔 201선 골든 크로스 나오면은 완벽한 정배열 추세로 갖춰지게 됩니다. 얼마 안 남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채널 안쪽에서의 상승 구간 보시면요. 자, 매도 거래량보다 매수 거래량이 훨씬 많이 쌓여 들어왔죠. 자, 그래서 다가오는 요 알트코인 사이클에서 요런 물량 소화까지 이루어진다면 앞으로의 추가 상승에 더욱더 큰 힘을 실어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즉 가격 급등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지금부터는 일단은 여기 22,000원까지는 단기로 바라볼 수 있다. 약 45% 충분히 먹을 수 있고요. 여기 매물대만 넘기면은 최고점까지 여기 저항이 없기 때문에 진짜 고점 돌파 나올 거예요. 뭐 3만원, 심지어 5만원까지 바라볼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매수 타점이 되겠습니다. 자, 저 정대표는 막 어렵게 투자하는 거 없습니다. 진짜 핵심만 짚어가지고요. 정확한 원칙과 기준만을 세워서 대응하고 있는 결과, 자, 요 정도 수익은 솔직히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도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수익들이니까, 자, 정보방 아직 안 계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빠르게 입장하셔서 곧 다가올 상승 사이클에서의 급등 코인 함께 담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요, 유니스왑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